최근 그 동학개미가 굉장히 이슈인데, 아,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그 동학개미 투자자 소자본으로 사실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 전병서 소장님께 우리 동학개미 좀 성공할 수 있을까 그 견해.
어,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바뀐 변화는요.
네.
저는 뭐 한마디를 딱 얘기하라면 전복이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아, 전복. <laughs>
그래서 이제 몸에서 온 전복이 아니라 모든 것이 이제 뒤집어진다는 전복인데,
아, 아, 그런 전복이다. 네.
지금 이제 동학개미의 의미는 뭐 이제 겁없는 젊은이들이 이제 잘 모르는 금융에 이제 무지막지하게 뛰어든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세상이 뒤집어지는 과정에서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음.
예. 네.
이게 제로금리 시대에 어떻게 보면 그 바른 방향의 투자?
네.
뭐 예전 같았으면 회사 취직하면 재형저축부터 넣어서 가는데 지금 재형저축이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런 것이 하나 있고요.
예.
저는 근본적으로 놓고 보면 이게 그 일본의 와타나베 부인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로금리 시대에 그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금리 시대에 돈 빌려서 전 세계에 투자했던 것이 와타나베 부인이죠.
예. 네. 음.
그래서 저는 한국의 동학개미들의 의미는 바로 Japanization, 투자에서 일본 현상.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정기예금금리 얘기하지만 씨피아이 감안하면 마이너스 금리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결국은 이제 일본이 최근 이십 년 가까이, 삼십 년 가까이 해외 투자를 한 것, 그것의 시작이 지금 한국의 이제 동학개미라는 이름으로 이제 들어왔고, 그 와타나베 부인하고 이제 지금 다른 점은, 그 첫 번째 한국의 동학개미들은 정보 수용 능력이 빠르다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지금 이제 뭐 한국에서 삼성전자 사다가 이제 미국 주식을 과감하게 샀고, 그리고 최근에는 뭐 이제 중국 주식으로 이제 확 들어오는데, 그것의 의미가 뭐냐면 그 새로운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빠르다는 거죠.
아. 음. 음. 음.
그리고 언어에 대한, language에 대한 배리어들이 없기 때문에 다 영어가 되고 이제 자료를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있다는 거죠.
음. 아. 음. 네.
그래서 그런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본적으로 놓고 보면 지금 아버지 세대, 삼촌 세대들은 하드웨어에 그 오리엔트된 이제 성장 산업, 또 내가 일했던 직장 영역이기 때문에 사람은 살아온 삶의 흔적으로 미래를 본다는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기성세대들의 경우는 한국의 전통 제조업의 관점에서 투자를 보기 때문에 이제 가는 것이고, 지금 제가 볼 때는 한국의 이십 대들 동학개미 분들의 경우는 전통 산업이 아니라 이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베이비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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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뱃속에서의 이제 엄마의 태교음악도 지금 아버지 삼촌 세대들은 테이프를 들었지만, 아날로그 들었지만 이 씨디를 듣는 디지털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엄마가 아기가 울었을 때 한 것이 핸드폰을 줬고 아이패드를 줬단 말이에요.
음. 네네. 예. 음. 네. 음. 네네.
근데 이게 핸드폰이나 아이패드의 라이프 사이클이 과거에 제조업은 삼십 년이었지만 이건 이 년이면 판이 다 뒤집어지는 이런 현상이기 때문에 변화의 적응력이 굉장히 빠르다.
음. 네. 아. 네. 음.
그리고 거기에 이제 삼촌 세대, 아버지 세대, 그 이모, 이모 세대는 못했던 언어의 장애, 그 language barrier, 그 다음에 이제 해외를 볼 수 있고 해외를 느낄 수 있는 것, 뭐 오십 대 은퇴해가지고 유럽 관광, 뭐 미국 관광 한번 가본 건데, 지금의 십 대, 이십 대들이 뭐 어학연수를 가든 부모님 따라가든 전 세계를 다 가보는 거죠.
음. 네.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정보의 흡수력과 판단력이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이제 산업의 그 수명 주기가 이미 달라진 거죠.
음. 맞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투자하는 것이 전통 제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자기가 살아왔고 어떻게 보면 느꼈고 보고 있는 것에 이제 포커싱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제품의 수명 주기가 달라지는 것들을 기성세대는 못 따라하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따라하는 것이고.
음. 음. 음, 빠르다는 거죠. 제품도 써보고 페이스북도 하고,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제가 좀 다르게 보는 것은 이미
음.
미국에서 틱톡을 이제 저는 관심 있게 보는데, 아니 천하의 미국이 뭐 틱톡이라는 게 십오 초짜리 동영상 이거 하는 사이트인데 그걸 미국이 못 만드냐.
예. 음. 예, 예. 아, 예.
저거 그거 금방 만들죠. 오늘이라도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거를 국가 안보를 걸어서 이거를 제재를 한다.
음, 음,
그래서 이게 뭐를 의미하냐 그러면 저는 인터넷이나 모바일도 이게 세대 교체가 이미 있다.
음. 아,
삼십 대 중반에 미국의 씨이오는 생각을 하는데 이 사십 대, 오십 대를 넘어가는 지금 미국의 그 인터넷 모바일의 그 씨이오들, 이 사람들은 이미 이제 트렌드를 놓고 봤을 때 이 플랫폼 사업에서는 이미 올드 이제 generation이 됐다는 거죠.
음, 음. 네. 예. 음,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세상은 바꾸는 사람은 십 대하고 이십 대가 세상을 바꾼다는 거죠.
예. 아,
삼십 대는 이제 따라가고 사십 대, 오십 대는 이제 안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거고.
음, 음,
그래서 지금 그렇게 놓고 보면 구글이나 예를 들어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니 애플이니 하는 이 씨이오들의 머릿속에서 지금 만들어내는 것하고 삼십 대 중반에 중국인 씨이오가 만들어내는 것이 다르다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아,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이것이 신선한 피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플랫폼 사업에서도 이미 신선한 피하고 늙은 피에 이게 세대 격차가 있는데, 한국의 지금 동학개미들의 경우들은 그걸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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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이제 그 경험이 최고의 선생님이라고, 제가 볼 땐 지금 있는 동학개미들이 정보의 습득력, 이것은 굉장히 빨라요.
음, 음. 아, 정보 습득 빠르다.
근데 투자는 항상 버블이 있습니다. 버블이 있고 결코 지식으로서 따라갈 수 없는 게 지혜를 못 따라가는 거죠.
음,
그래서 지혜는 결국은 이게 지식은 기본이고 거기에 시간의 숙성하고 이게 필드에 이 어떻게 보면 이 테스트가 이게 겹쳐져야 지혜가 나오는 거죠.
아, 예, 예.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그 판단력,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돼지가 날아다니는 그 태풍의 눈에 정확하게 들어간 건 맞지만 이것은 이제 지혜롭게 대처해야 된다.
음, 네. 음,
그래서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하지 않으면 태풍이 꺼지는 순간에 땅 위에 있던 건 다 땅으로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
아, 네. 아,
그래서 그것은 제가 볼 때는 엄마, 아빠, 삼촌, 이모, 고모들의 이 투자의 실패기를 그를 조금 귀담아 들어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투자의 세계에서 경험이 최고의 선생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봐야 된다.
네.
지금 동학개미들의 그 힘, 파워, 트렌드를 읽는 눈, 이것은 제가 볼 땐 다르게 해석하는 것이 맞고, 대신 동학개미들 자체들은 금융이 이백오십 년이 왔지만 그 사이에 뭐 삼십 년 단위, 육십 년 단위로 수많은 혁신이 있었고, 그때마다 이제 동학개미 같은 새로운 투자가들이 등장을 했지만 그것이 리스크 관리를 못하면 이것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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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그 지금 같은 경우에 감성으로 이 접근해서 그 정보력으로 승부하는 것은 맞지만 버블은 있다.
예, 예, 음,
그래서 버블이 터질 때를 감안하지 않고서 뭐 잭의 콩나무가 하늘 끝까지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뭐 한국의 동학개미들한테 이전은 제가 볼 때는 금융회사들이 또 시니어들이 risk manage하는 법을 이걸 가르쳐야 되고 그걸 강제로라도 떠먹여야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이 벌었던 것들을 다 이제 꽝으로 보낼 수 있는 리스크가 있죠.
아.